기도는 하나님과 성령님과 성령께 간구하는 것인데, 간구하는 것이 하나의 간절한 삼위와의 대화가 된다. 간절히 얘기, 기도 절치면 전지전능하신 하나님, 무술부지하신 하나님, 이렇게 하다 보면 쭉 가다 보면 나중 가서 대화하고 있죠. 그때는 이제 어느 정도 들어와서 하나님 이러합니다. 하나님 이러했습니다. 사실상 이렇게 한 것은 내가 이런 문제에서 못한 것이 정말로 죄송합니다 하고 얘기하면 알았다, 내가 알지, 그런 마음에 딱 와닿아요. 그게 대답이에요. 알겠어요? 가서 기도를 한참 하다 보면은 나도 모르게 대화를 하고 있더라고. 이게 하나님께 대화를 하나씩 이게 얘기하고 저 얘기도 하고 이렇다는 얘기, 인생사를 막 얘기를 해요. 그러다 보면 시간이 엄청나게 간다고. 그러나 기도만 하면은 오래 못 가요. 대화를 해야 돼. 오래 해야 돼. 하나님께 만나 대화를 하고 받고 듣고 얘기하면 다른 상대가 있어야지. 예, 상대가 한 10명씩 있는데 쭉 다가 대화하는데 그 중에 막 적고 어? 진짜 놀랬다 막 이러면 자꾸 해지는데 그냥 사람들이 그냥 딴 것만 보고 있어요. 그냥 전화만 받고 앉았고 그리고 자기 할 일만 하고 있으면 내가 말하는 게 안 들어가면 하겠어, 안 하지. 안 해지는 거예요. 바로 끝나지는 거예요. 그래서 기도도 상대가 받아들이고 하면 계속 해집니다. 시간 제한 받지 않고. 여러분들 기도도 그러할 것입니다.